안녕하세요, 토유입니다. 오늘은 한 육 개월 넘게죠. 지금 칠월 일일이니까 영상 업로드가. 아, 참고로 오늘은 제 생일입니다. <laughs> 와, 진청호 잉크를 한 반년 써보면서 음, 그렇군, 이렇군, 저렇군 하고 느꼈던 거 후속으로 얘기를 좀 해보고, 그리고 또 이 발색해두고 제가 이거를 육 개월 동안 빛이 드는 곳에 그냥 방치를 해놨어요. 낮에는 햇살이 들고 밤에는 스탠드 불빛이 닿는 그런 곳에 그냥 뒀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잉크를 새로 발랐을 때 얼마나 색깔 차이가 나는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, 그리고 또 제가 써보면서 느꼈던 점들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. 일단 잉크가 말라야 되니까 발라놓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느꼈던 점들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발라놨고, 자, 우선 꺼낸 김에 <laughs> 이거부터 얘기해야겠어. 이유를 모르겠는데 잉크가 이렇게 지 멋대로 혼자 터져가지고 막 여기저기 다 새고 그랬거든요. 붉은 분홍이. 참 이게 제가 떨구거나 한 적이 없어요. 근데 혼자 터져 있었단 말이죠. 덕분에 옆에 같이 붙여놨던 이 푸른 파랑에도 <laughs> 묻었습니다. 그리고 만년필에 넣었을 때 푸른 파랑은 안 그런데 붉은 분홍 같은 경우는 염료끼리 좀 뭉치는 그런 것도 보이고, 그리고 건조 지연 현상, 마르지를 않고 막 한참 계속 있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더라고요. 파랑색은 괜찮았어. 응. 파랑색은 괜찮은데 붉은색이 그러더라고, 붉은색이. 음. 근데 지금 발라놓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랑색은 지금 색깔 차이가 엄청나거든요. 여기가 훨씬 푸릇푸릇하고 여기는 약간 톤 다운이 됐잖아. 근데 핑크색은 그렇게까지 톤 다운이 많이 되지는 않았어. 비스무리하단 말이야. 파랑색은 원래 처음에 발랐을 때 그 색깔도 음, 괜찮네. 워낙 파랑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그랬는데 좀 더 시간이 오래 지나고 나서 변한 색깔도 더 좋다. 예쁘다. 음. 그리고 오히려 조화가 될 수도 있다. 톤 다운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. 음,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붉은 분홍은 원래 분홍을 별로 안 좋아하기도 했고, 그래서 솔직히 취향은 아니에요. 어, 솔직히 취향은 아니고 진청호 푸른 파랑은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착색 문제는 실험을 못 해봤어요. 음. 착색 문제는 실험을 못 해봤어. 왜냐면 내 만년필은 소중하니까. 나는 그 어떤 잉크도 착, 착색 위험이 돌지 않게끔 꼭 계속 관리를 자주자주 해주는 사람이라서 실험 목적이어도 그건 용납할 수 없어. <laughs> 안 돼. 그래서 착색이 궁금하신 분들은 예, 직접 한번 도전해보세요. 구독자 오천백 명, 저 원래 오천일 때 하려고 그랬는데 어, 정신 차려보니까 어영부영 오천백이 됐더라고요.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많은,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이게 바깥에 방치해놓으면 토모에 리버도 별 수가 없어요. 육 개월 차이에서 살짝 번지는 거 봐. 그 전설의 토모에 리버도 습기 앞에서는 어쩔 수 없었다. 아무리 강해도. 음.